오늘 리뷰할 제품은 레고 스타워즈 8092 루크의 랜드스피더입니다. 자, 이 제품 총 브릭수 163개, 그리고 미니피규어 5개, 브릭으로 만드는 드로이드도 하나 들어있고요. 국내 정식 발매 가격은 39,000원입니다. 2010년 발매된 제품인데 이 랜드스피더라는 소재라고 할게요. 네, 이 소재가 되게 여러 번 나왔어요. 저도 아마 조립 영상을 하나 올린 게 옛날에 있을 거예요. 네, 그런데 그 중에서도 초기에 나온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죠. 색상이 조금 아쉬운 감이 있습니다. 영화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거의 주황빛에 가까운 이제 랜드스피더의 모습인데 여기서는 약간 모래 색깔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그런 색깔로 표현이 돼서 기체가 그렇게 막 잘 표현됐다는 생각은 들지 않아요. 그런데 이 제품이 많이 사랑을 받은 이유는 아무래도 미니피규어 구성이 아주 좋아서, 뭐 물론 가성비는 뭐 브릭수 대비 가성비는 너무 안 좋지만 예나 지금이나 스타워즈는 원래 브릭수 대비 가격이 안 좋기 때문에 이 미피 구성에 있어서 굉장히 칭찬을 많이 받는 제품이기도 합니다. 박스 뒷면 보시면 다른 연출샷 그리고 다른 제품들의 이미지가 독특하게 들어가 있네요. 옛날 제품들은 저도 이제 되게 생소한데 이렇게 옛날 제품들을 살펴보면서 이렇게 박스 이미지를 비교해 보는 것도 재미있는 것 같아요. 자, 브릭수가 워낙 적기 때문에 뭐 조립은 금방 끝날 것 같고요. 미니 피규어들이 어떻게 나왔는지가 가장 관건인 것 같습니다. 얼른 조립하고 미니 피규어부터 살펴볼게요. 첫 번째는 센트리 드로이드입니다. 일단 뭐 브릭 몇 개로 연결된 거라서 그렇게 살펴볼 모습은 없고요. 이렇게 간단하게 표현된 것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귀염둥이 R2-D2입니다. 뭐 요거 모르시는 분들은 아마 스타워즈 안 보신 분들도 이거 얘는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이렇게 앞면 프린팅 잘 들어가 있고요. 뒷면은 이제 몸통 쪽은 이제 허전하고 이렇게 머리 쪽만 이렇게 잘 프린팅이 들어가 있네요. 자, 그 다음은 C-3PO입니다. 요 녀석도 아마 스타워즈 안 보신 분들도 다 알고 계실 거예요. 황금색 번쩍번쩍 아주 잘 들어가 있고요. 프린팅도 앞면 아주 잘 들어갔습니다. 게다가 뒷면도 아주 프린팅이 이쁘게 잘 들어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은 이 제품에서 거의 주인공으로 느껴지는 샌드트루퍼입니다. 일단 어깨에 뭐 이렇게 견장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렇게 가리는 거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총도 한 자루 들고 있고 헬멧도 아주 멋지게 잘 나왔습니다. 상반신 프린팅도 좋고요. 자, 이렇게 뒤에 보시면 이제 제트팩, 이게 제트팩인가요? 아니면 걔네들 뭐 이렇게 등짝에 짐 같은 거 메고 다니던데 그건 아니겠죠? 그건 하얀색 덩어리처럼 들어가야 되는데 얘는 이렇게 브릭으로 연결된 거 보니까 아마도 제트팩을 표현한 것 같아요. 그리고 특이한 부분은 얘가 옛날 제품이라서 그런지 헤드 부분이 이렇게 검은색으로 들어가 있네요. 자, 그 다음은 오비완 케노비입니다. 네, 오비완이라고 뭐 흔히들 부르죠. 네, 이렇게 광선검 하나 들고 있고요. 의상 부분 프린팅 괜찮고 근데 하반신이 하나도 안 들어간 게 조금 아쉽습니다. 얼굴 표정 아주 카리스마 있게 잘 나온 것 같고요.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 two face는 아니고 one face만 하고 있고 등짝은 좀 허전하게, 좀 아니죠? 완전히 허전하게 들어가 있네요. 요 미피도 아주 괜찮아요. 루크 스카이워커입니다. 광선검 하나 들고 있고요. 상반신, 하반신 다 프린팅 들어가 있고 얘도 one face만 하고 있었습니다. 헤어스타일이 약간 어색한 감이 있는데 뭐 그 당시에 영화에서 약간 요렇게 뭐 단발이라고 해야 될까요? 단발머리 같은 머리로 나왔으니까 표현은 잘 된 것 같아요. 등짝 보시면 여기도 이제 등짝이 너무 광활하게 아무것도 안 들어간 게 조금 아쉽네요. 자, 이제 이 제품의 유일한 벌크인 랜드스피더가 나왔습니다. 사실 브릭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뭐 설명드릴 것도 별로 없고요. 랜드스피더 자체의 그냥 디자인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크기는 이제 손바닥 정도 되는 크기, 그렇게 작지 않아서 나름대로 존재감은 있는 것 같고요. 나름 날렵하게 또 이렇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그런데 좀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 이제 색상 부분이 아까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영화에서는 주황빛에 가까운데 여기서는 거의 이제 모래 색깔 같이 이렇게 나와서 많이 이질감이 드는 건 사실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형태 잘 갖췄고요. 요거는 이제 항상 요 제품을 만들 때마다 이제 요거 뭐라고 부르나요? 요 브릭을 저는 뭐 빨대 브릭이라고 이렇게 부르는데 그냥 제 나름의 용어예요. <laughs> 네, 빨대처럼 생겨서 빨대 브릭이라고 부르는데 요걸 이렇게 휘어뜨려서 여기다 놓는 거, 요거 참 항상 매번 할 때마다 아주 괜찮은 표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밑에 쪽을 보면 이렇게 보강을 검은색 브릭으로 했어요. 근데 뭐 제 기억으로는 최근에는 뭐 이렇게 투명 브릭이나 아니면 뭐 흰색으로 많이 했던 것 같은데 요것도 뭐 차이점이라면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형태를 쭉 보여드릴까요? 뭐 이렇게 쭉 있고, 그리고 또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 요 색깔, 문제의 그 색깔, 요것과 갈색이 아주 그 문제의 색깔들이죠. 네, 요게 옛날 제품이라서 이 바사삭이 됐어요. 저도 두 개인가 바사삭이 돼서 요 안에 있는 걸 제가 갖고 있는 벌크로 새 걸로 교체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아까운 벌크 두 조각이 이렇게 날라갔네요. 자, 이 제품 총 브릭수 163개, 그리고 미니피규어 5개, 브릭으로 조립되는 드로이드까지 6개 들어있고요. 국내 정식 발매 가격은 39,000원입니다. 브릭수 대비 가격으로 보면 뭐 말할 것도 없이 너무 비싼 제품이죠. 그런데 이게 2010년 제품이고 단종된 지 꽤 됐는데도 아직 뭐 이제 대충 이제 시세를 찾아보니까 개인 거래로 구매하시면 한 3만원? 그 정도면 구매가 가능하더라고요. 그 정도 가격이면 스타워즈 미피 모으시는 분들에게는 충분히 값어치 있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 일단 미피 구성이 너무 좋고 주요 인물이 거의 다 들어가 있죠. 거기다가 퀄리티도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물론 랜드스피더는 후에 나온 제품이나 이 제품이나 뭐 이렇게 큰 별반 차이는 안 느껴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타워즈가 이제 가성비 안 좋기로 유명한데 이 정도 미피 구성이면 아주 괜찮은 것 같습니다. 사실 내세울 게 미피밖에 없는 제품이긴 하지만 워낙에 이제 스타워즈가 악명 높다 보니까 이 정도면 굉장히 괜찮게 느껴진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스타워즈에 관심이 많이 떨어져서 정리를 이제 하고 있지만 팬분들에게는 아주 좋은 제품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레고 스타워즈 8092 루크의 랜드스피더를 살펴봤습니다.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리뷰에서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